뒤에 거울이 있는 것도 아닌데 제가 제 얼굴이 세 개나 보이네요. 다 다른 날에 녹화한 거네요. 옷이 다 다르잖아요. 넥타이도 다르고. 잠깐만 들어볼까요? 짧은 통화 내용인데요. 사고 당사자하고 보험사 직원하고 통화한 내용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째, 보험사는 반드시 분심위를 거쳐야 된다. 곧바로 소송 못한다. 보험사는 곧바로 소송 못 간다. 반드시 분심위를 거쳐야 된다. 그건 아니죠. 예외가 있습니다. 상대편으로부터 동의를 받으면은, 즉 상대한테 우리 곧바로 소송 가자. 그러면 오케이, 그럼 바로 소송할 수 있어요. 근데 보험사는 무조건 소송을 거쳐야 된다 그러죠. 아, 그리고 대법원에서 어, 판결이 내려졌다. 분심위 결정이 내려지면 법원은 그에 따라야 된다. 그건 절대 아니에요. 그건 절대 아니고요. 분심위 결정이 내려지면 그 결정문을 받고 십사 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의 신청하거나 곧바로 소송 가거나 십사 일 지나고 그대로 끝나요. 끝난 다음에는 그때는 이제 소송 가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건 이미 끝난 거니까. 또 그러면서 보험사 직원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소송이 너무나 많이 들어오니까 무분별한 소송을 막기 위해서 자동차 사고에서는 분심위가 더 전문적인 기관이니까 분심위에서 먼저 하고 거길 거쳐서 불만 있으면 소송하라. 그렇게, 그렇게 하기로 했다는 거죠. 그게 절대 아니에요. 소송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끼리 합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심위를 만든 취지가 우리끼리 해보고 안 되면 법원에 갑시다. 법원에서 그런 걸 만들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법원에 소액 사건이 몇백만 건 될 거예요, 아마. 예. 분심위 사건 다 합쳐봤자 몇만 건 되나요? 한 오만 건 될까요? 법원 소송의 극히 일부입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또 뭐라 그랬냐면은 보험사 본사에서 그 공람이 내려왔대요. 어떤 공람이냐면은 분심위에서 결정 내려졌는데 거기에 불복해서 소송 가면은 무조건 기각이다. 판사들이 분심위 그대로, 그대로 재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송 가달라 하더라도 설득해라. 가봤자, 가봤자 어차피 안 된다. 그렇게 설득하라고. 그 내용이 바로 삼천오백사십사 회에 들어있습니다. 진짜 그럴까요? 안 그렇습니다. 분심위는 분심위고 법원은 법원이에요. 분심위 그대로 할 것 같으면 법원이 분심의 하부기관인가요? 분심위가 대법원에서 뭐라 탁 하면 나머지 법원 다 따라야 돼요. 그럼 분심위에서 그대로 따르면 분심위가 뭐 작은 대법원인가요? 보험 대법원인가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런데 요즘은 일 심에서 분심위 결정 그대로 똑같은 판결이 더 많은 게 현실이에요. 별개라는데 왜, 왜 그럴까요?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올렸던 사건인데요. 삼천사백오십구 회에 제가 올렸었습니다. 한문철 티비 삼천사백오십구 회에 올렸던 내용인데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올림픽대로입니다. 한강 옆에 있는 올림픽대로에서 일어난 사고인데요. 블박차 정상적으로 잘 가다가 차로 변경할 겁니다.
이쪽으로 가면 부산으로 가는 차들이니까 옆으로 차로 깜빡 켰죠? 깜빡 소리 들립니다. 깜빡깜빡. 네. 차로 변경해서 가는데 근데 이 차가 옆에서 꽝. 아니 이 차요. 자, 잘 가고 있죠? 차로 변경 끝났죠? 끝났는데 이때 깜빡이 키더니 꽝. 저 깜빡 킨 거 보일까요? 뒤에 큰 깜빡이는 보이지만 저 앞에 있는 보조 깜빡이는 저게 시야에 안 보이죠. 보였다 하더라도 나는 차로 변경해서 갔는데 내 옆에서 저렇게 갑자기 들어온, 당연히 백 대 영이죠. 예, 제가 백 대 영으로 답변 드렸습니다. 그랬는데 글이 올라왔어요. 백 대 영이 하는데 왜, 왜, 왜 양쪽 보험사에서 칠십 대 삼십이라고 그러나요? 처음에 양쪽, 양쪽 보험사 칠십 대 삼십이라고 그랬어요. 도대체 백 대 영인데 도대체 블박차 보험사는 왜 칠십 대 삼십이라고 그러나요? 도표 이백오십이 때문에 그렇죠. 방향, 진로 변경 중일 때는 칠십 대 삼십이다. 그랬더니 먼저 변호사님 답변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측 보험사에서는 저의 무과실 주장으로 무과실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아, 우리 보험사는 아이고 기특해라. 다만 상대측 보험사에서는 무과실이 아니라는 입장 계속 주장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중재위원회, 중재위원회가 아니라 분쟁심의, 분쟁심의위원회죠. 네, 분심위, 예, 분심위, 분심위, 분심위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가위바위보 할 때 영심이, 영심이 게임 할 때 저는 자꾸 그 분심위가 영심이 게임이 생각나요. 아, 옹심이도 있죠. 감자 옹심이. 그래서 분심위라는 곳을 통해서 제삼자 평가를 받는다고 연락을 받은 상황입니다. 우리 측 보험사의 상담 내용은 분심위 결과를 기다린 후에, 기다린 후에 불복 소송을 해도, 아, 분심위에서 결정이 내려진 다음에 거기에 불복해서 소송을 해도 새로운 증거 같은 게 나오지 않는 이상 그런 불복 소송은 거의 의미가 없고, 불복 소송을 해도 이런 경우에는 판사님들이 거의 서류를 펴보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보험사 측이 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피해자 측인 저희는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 보험사 직원이 설명해 주기를 분심위 결과를 기다린 후에 소송을 해도 새로운 증거가 없으면, 새로운 증거 뭐 있겠어요? 영상 보고 하는 건데? 새로운 증거가 나오지 않는 이상 그런 소송은 법원의 분심위 결정에 대해서 불복해서 소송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 소송을 해도 판사님들이 거의 서류를 펴보지 않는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소송을 걸었는데 판사들이 서류를 안 본다? 그게 사실일까요? 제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그래서 분심위 가지 말고 곧바로 소송 가야죠. 그래서. 그럼 처음에 오면 판사들이 서류 볼 거 아니겠습니까? 분심위 결정에 불복해서 소송 가는 건 거의 없다라고 보험사 측은 설명했죠. 또 판사들이 거의 서류를 펴보지 않는다라고 보험사 측은 설명했죠. 일 심은 소액재판이기 때문에, 분심위 가는 소액, 소액만 돼 삼천만 원까지 소액재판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그렇진 않겠지만 그럴 가능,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대로 살펴보는 판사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보면은 분심에서 엉뚱하게 팔십 대 이십 나오는데 백 대 영 판결 잘 나오잖아요. 많지는 않지만 제대로만 보면 당연히 백 대 영이죠. 그리고 일 심에서 분심위와 같은 결과 나왔다 그러면 그것은 두 가지예요. 판사가 기록을 잘 안 받거나, 즉 블랙박스 영상을 안 받거나, 블랙박스 영상 안 보고 판, 판, 재판할 가능성도 있죠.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라고 물어볼 수 없잖아요. 안 보겠을 가능성, 또는 보더라도 전문적으로 하지 않으면, 교통사고만 전문적으로 하는 재판부가 단독 재판부는 있습니다. 근데 소액 재판부에는 교통사고만 전문적으로 하지 않고요. 뭐 임대보증금 반환 청구, 약정금, 돈 빌려간 거 갚으라는 청구, 뭐 그런 거 막 하다가 그다음에 또 이, 또 이렇게 어, 교통사고 구상금 청구도 하고 막 섞여서 해요. 그래서 전문성이 없어요. 그게 잘 몰라서, 나는 잘 모르는데 아이고 분심위에서 그 변호사들이 그 저 교통사고만 하는 그 변호사들이 잘했겠지, 아예 그게 맞겠지. 잘 몰라서 그대로 할 가능성도 있고요. 아, 제대로 안 봐서 그래서 그 제대로 안 봐서 그대로 할 가능성도 있고, 아이고 잘 몰라서 그대로 할 가능성도 있고, 가능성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일 심에서 결과가 판결이 이상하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항소해야죠. 근데 보험사 이건 또 뭐라 그래요? 아, 항소심에는 새로운 증거가 있어야 항소할 수 있는 거예요. 어차피 가서 항소 기각돼요. 그럼 또는 아, 돈 많이 들어요. 돈 오백만 원씩 들어요. 거짓말하죠. 소액사건 변호사 비용 보험사에서 얼마 주는지 아세요? 변호사들한테? 삼십만 원 준대요. 많이 주면 오십만 원. 아니 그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때문에 우리 보험사에서 그쪽으로 돈이 막 그냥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나갈 수도 있는데 왜 그건 생각 안 하고, 저쪽에 다쳤으면 치료비 다 대줘야 되잖아요. 왜 그건 생각 안 하고? 항소, 항소심 가야죠. 항소심 가면 판사들이 마지막 재판이기 때 기록을 다 봅니다. 판사 세 분이서. 실질적으로 두 분이서. 재판장하고 주심판사하고. 그래서 그때는 영상도 보고요. 또 법정에서 영상 틀어서 설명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항소심까지 가야 돼요. 일 심에서 제대로 안 되면은. 근데 보험사는 그냥 귀찮으니까 분심위대로 끝내자. 일 심에서 끝내자. 그리고 일 심에서 일단 오면은 판, 재판 안 하고요. 먼저 조정에 회부합니다. 그런 거 변호사들이 봐요. 근데 그 변호사분들이 이것저것 다 하시는 분들이 대체로 해요. 그러니까 분심위 변호사분들보다 교통사고에 대해 전문성이 그렇게 높, 많지 않으신. 아, 물론 그중에도 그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냥 그분들도 분심에서 이미 해갖고 온 걸 우리가 잘 모르는데, 에이, 뭐 잘했겠지. 그 변호사들이 또 아는 변호사들이네. 에이, 그래. 나랑 친구도 교통사 잘하는 변호사야. 또는 우리 선배야, 우리 후배야. 그 그대로 그냥. 그러니까 조정에 가면 분심이랑 똑같이 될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분심에서, 분심에서 한 번 소, 소, 저, 그 소심이, 재심이, 그다음에 다른 변호사 또 법원에서 판사가 배당했더니 그 조정위원이 변호사예요. 그 또, 또 다른 변호사가 또 똑같이, 판사도 똑같이 요 네 단계는 거의 의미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항소심에서 제대로 봐야 돼요. 물론 일심 판사분이 제대로 보시고 이걸 어떻게 피해 백 대 영이지. 이러는 이런 판결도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대체로 항소심까지 가야 제대로 된 판결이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보험사는 항소심까지 안 가려고 그래요. 왜 안 갈까요? 백 대 영 나오면은 지금은 좋지요. 지금 저쪽에서 팔십, 내가 이십. 아, 여기도 우리 잘못 있어, 이십. 그러니까 이십 줘야 돼요. 백 대 영 받으면은 이십 퍼센트가 안 나가니까 좋죠. 좋은데 왜 백 대 영을 안 받으려고 그럴 거예요? 백 대 영인데 또 거꾸로 될 때가 있잖아요, 또. 아이, 우리가 팔십, 너 이십, 이십 내놔. 이걸 받아올 수 있었던 것을 갖다 백 대 영 판결이 딱 항소심 판결이 나오면 그 다음에 그걸 못하니까. 그래서, 그래서 백 대 영 안 만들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누구를 위한 보험사입니까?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죠. 짬짬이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번 사고, 이번 사고 당연히 백 대 영이 되니까 한문철 티비 삼천삼백 회 거기 보면 분심위 당연히 먼저 거쳤다, 거쳤다 가야 된다? 아니다. 그냥 갈 수도 있다. 그거 보고 곧바로 소송 가달라고 우리 보험사직한테 하-, 얘기하세요라고 그랬습니다. 자, 상대편한테 곧바로 소송 가자 그러면 상대 측에서 싫어 싫어. 왜 싫다 그럴까요? 분심이 한 팔십 대 이십 나올 가능성이 있잖아요. 칠십 대 삼십 아니고 팔십 대 이십이나 구십 대 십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요. 그러면은 그래서 소송 가면 똑같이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분심위 거쳤다 가자 그러는 거예요. 물귀신 작전이 물귀신 작전. 그럴 때 뭐라고 설득해야 될까요? 이 사건 분심에서 백 대 영 안 나오면 우리가 소송 갈 거 아니냐. 만약 백 대 영 나오면 니네가 소송 갈 거 아니냐. 어차피 소송 갈 거 아니냐. 어차피 소송 갈 건데 뭐하러 돌아가느냐. 직항 타고 가자. 직항. 곧바로. 들렸다 가지 말고. 옛날에는 뉴욕 갈 때 알래스카 들렸다 갔잖아요. 근데 지금은 앵커, 앵커리지 공항 들렸다가 들렸다 갔는데 지금은 직항이잖아요. 바로 가잖아요. 바로 가자. 뭐하러 그쪽으로 그 알래스카까지 들렸다 가느냐. 그래도 보험사들이 분심위가 백 대 영 안 날 가능성이 많아 그러면서 우기죠. 그런 경우는 항소심까지 가서 백 대 영 판결만, 백 대 영 판결이 기-, 항소심 가야 제대로 된 백 대 영 판결 나오는 거예요. 일심 소액 사건은 백 대 영 의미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자세한 판결 이유를 안 쓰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험사들이 저를 미워하죠. 아이고, 왜 한 변호사가 그렇게 속속들이 다 알려주느냐고. 근데 저는 그걸 저절로 알잖아요. 제가요, 어떻게 이런 걸 알았냐면요. 제가 법원에서 상임조정위원으로 일 년 동안 매주 목요일 날 열 시 반까지 법, 저 법원에 올라가고요. 열두 시까지 일주일에 세 건씩 일 년 동안 조정을 했어요. 일심 것도 일부 있지만 주로 항소심 거, 교통사고에 대한 거, 교통사고에 대한 거, 전부 다 이게 뭐 분심위 거쳤다 온 것도 있고, 또 소송, 그냥 일심 소송 들어서 온 것도 있고, 또 그 구상금 사건이 많았어요. 구상금 사건이 그중에서. 그러다 보니까 보험, 일 심은 보험사 직원 구상금 담당자들이 올라와요. 그 나이는 좀 많고 보상팀장 다 지나고 경험은 많고 그러니까 이제 송무 담당자가 되었고 소송을 옵니다. 그분들이 저한테 좀 가끔 하다가 상대편 안 오면 저랑 앉아서 좀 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때 얘기를 많이 저, 저절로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변호사님, 변호사님 왜 이렇게 삼십 분씩이나 하십니까? 아, 기록 읽어보는데도 이거 시간 걸리고 또 대화도 하려면 삼십 분 모자르는데 삼십 분도 모자라는 거 아닌가 그랬더니 다른 변호사님은요 일 분에 하나씩 끝내요. 아, 그래요? 어떻게 끝내죠? 아, 분심위 거 그대로 하면 되잖아요. 다른 변호사님 기록도 안 보고 그냥, 그냥, 그냥 끝내요. 왜냐하면 가, 보험사 직원이 둘, 둘 다 들어오거든요. A 보험사, B 보험사 직원 들어오면 사건 번호 불러갖고 됐어요. 그리고 그냥 가라고 그랬는데요. 그 직원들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서 알아요. 제가 본 게 아니라. 아니 어떻게 기록도 안 보고 이렇게 하네. 아니 뭐 기록 볼 거 있나요? 어차피 분심에서 다 거쳐온 건데요. 아, 이런 소리를 저한테 해줘서 일부 변호사가 그랬겠죠. 일부 변호사분들. 그래서 거기는요. 그냥 한 번 들어가면은 몇십 건씩 한대요. 그냥 뭐 열 건, 스무 건 막 그 이상도 한대요. 근데 저는 세 건 들고서 한 시간 반 동안 하니. 그래갖고 아, 이거 한번 다음에 한번 더 보십시다. 다음번에 다시 또 자, 그럼 속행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답답해갖고 변호사님 왜 이렇게 시간 오랫동안 그러, 그러시냐고요. 그러면서 아, 분심위 만든 취지는 좋습니다. 걸렀다 오라는 거. 네. 아니, 걸렀다 오라는 게 아니라 걸러서 보내자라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백 대 영이다 아니다를 다투는 것은 분심위 가지 말고 곧바로 소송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정의롭습니다. 분심위 가면 사건이 둔갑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표현이 좀 거칠었나요?